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남가주 총동문회 회장 도성환입니다. 오늘 어, 여기서 연고전 축구대회 및 어, 야유회가 있습니다. 어, 매년 해오는 행사지만 할 때마다 많은 노력이 들고 또 이거를 꼭 하겠다는, 그래서 양교에서 화합을 하고 또 선의의 경쟁을 한다는 뜻을 가지고 오늘도 모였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지만 양교에서 다 적극적으로 꼭 이거를 이뤄내겠다는 의지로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모든 분들이 모여서 재밌게 노시고 또 가족분들과 함께 야유회를 즐기면서 또 올해는 연대가 꼭 축구를 이겨서 힘찬 한 해를 시작할 또 마무리 짓고 또 내년에도 또 열심히 노력해서 또 연고전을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오셔서 재밌게 놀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날씨도 화창하고 아, 그런 가을날인데요. 이렇게 연대, 고대 같이 모여서 선후배 간에 이렇게 즐겁고 보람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기쁩니다. 아, 이게 저희가 오늘 하루 아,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서로 아, 화합하고 또 서로 이제 힘든 이민 생활에 서로가 아, 격려가 되도록 아주 즐겁고 힘차게 에, 축구도 하며 야유회를 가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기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